임영웅 씨 무슨 노래 좋아하세요?
다 좋아서 고르기 어려워요.
어, 언제부터 임영웅 씨를 좋아했어요?
초등학교 육 학년 여름방학 때 아로하 보고 또 그랬어요.
예. 예. 직접 본 적은 있어요?
네, 꽤 많아요. 손도 잡아봤고,
어, 그래요?
네, 한 지금까지 합치면 다섯, 여섯 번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어, 그 임영웅 씨한테 한 말씀 하고 싶은 거 있으세요?
오빠 사랑해!
<laughs>
오늘 앞에 그 고향 콘서트에서 또 임영웅 씨를 아주 좋아하는 여학생 팬 인터뷰를 잠시 보여드렸습니다. 오늘 어느 고삼 여학생 팬을 또 소개해드려야 해서 잠시 또 이 학생 팬이 생각나 먼저 또 영상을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. 임영웅 여학생 팬 웅심 폭발 현장. 자, 오늘 임영웅 씨를 아주 좋아하는 고삼 학생 한 명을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이 학생 노래 리스트로도 보니까 거의 뭐 임영웅 씨 노래로만 채워져 있던데요. 그 노래에는 일 순위로 또 홈이 있고, 그리고 또 임영웅 씨가 불렀던 런던보이도 있습니다. 이 홈과 런던보이를 좋아하는군요. 이 멋지고 신나는 노래들을 좋아하는데요. 나중에 대학생이 되면 조금 늦었지만 홈 챌린지 영상 한번 도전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그 최근 임영웅 씨가 중장년층 팬들은 물론 어린아이들부터 중고등학교 학생 그리고 청년층까지 그 팬의 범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. 꼭 그런 영향은 아니더라도 임영웅 씨가 다양한 장르의 노래를 부르면서 새로운 팬층들에게 점점 다가가고 있는데요. 웬만한 카페에서 들리는 임영웅 씨의 노래를 들으면 전혀 이질적이지도 않고 또 카페에서 노래를 듣는 젊은 층들도 자연스럽게 임영웅 씨의 노래를 들으면서 뭐 잡담도 하고 임영웅 씨 노래에 또 심취하기도 합니다. 자, 뉴종편티비도 콘서트 현장에 가보면 몇 년 전부터 이 남성 팬들이 부쩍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. 여러 나이대에서 임영웅 씨 콘서트를 보러 온 사람들을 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 팬클럽에 글을 올린 대전에 사는 이 고삼 학생인 것 같은데요. 글 제목은 저는 고삼 영웅시대입니다. 이렇게 쓰셨고요. 이 고삼 학생이 또 무슨 글을 썼을까요? 자, 글 내용은 안녕하세요. 영웅시대 여러분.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는지요? 저는 이제 겨울방학을 했습니다. 일어나서 숙제하다가 학원에 가고 밥 먹고 스터디 카페를 다녀오니 열두 시가 훌쩍 넘었네요. 하루를 보내는 와중에도 영웅님의 노래를 들을 수 있음에 감사한 하루입니다. 좋은 밤 보내세요. 건행. 이렇게 쓰셨고요. 이 공부하는 책 이미지와 임영웅 씨 노래로만 채워진 음원 그 재생 목록을 또 올려놓았습니다. 뭐 이 학생분 말을 참 이쁘게 하는 친구군요. 하루를 보내는 와중에도 임영웅님의 노래를 들을 수 있음에 감사한 하루입니다. 또 이런 말을 했는데요. 이 재생 리스트에 보여진 임영웅 씨 노래는 보니까요, 앞에 말씀드렸던 홈, 런던보이, 무지개, 아비앙또, 손이 참 곱던 그대, 일편단심 민들레야, 그리고 임영웅 씨 버전으로 부른 일소일소 일로일로, 이런 긍정적이고 활기차고 노랫말이 이쁜 노래를 뭐 아주 좋아하는 학생 팬이군요. 자, 좋아하는 노래 리스트를 보니 이 학생분 성격도 아주 조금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팬분들이 이 학생 팬 아주 기특하게 생각하셨을 것 같은데요. 이 팬분들의 또 댓글을 보면요, 뭐 아주 격려의 말을 많이 써놓으셨습니다. 우왕, 예쁜 영웅시대 공주님, 웅 오빠 옆에 꼭 영원히 함께해요. 고삼 건행, 이렇게 쓰셨는데요. 이 고삼 학생분이 벌써부터 임영웅 씨를 너무 좋아하면 또 콘서트 티켓팅 할 때 이 경쟁률이 점점 치열해질 텐데요. 그래도 큰 마음으로 이렇게 환영을 해주셨습니다. 자, 학원 선생을 하시는 것 같은 어떤 팬분은요, 자, 고삼에게 건네는 이 학원 선생으로서 격언 같은 덕담을 한마디 드리자면, 고삼 때는 체력이 학력이자 실력입니다. 영웅님 말씀으로 전하자면 낙원내층해야 고삼에서 버텨내 승자가 될 수 있습니다. 영웅님 위안의 노래와 더불어 내년 요맘땐 근사한 대학생이 되셨다는 소식 기대할게요. 이 고삼 학생에게 또 이렇게 힘이 되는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. 그 다른 분은 고삼은 인생에 한 번밖에 없는 소중한 시간입니다. 웅님 노래 들으면서 가끔 영웅님 팬클럽에 와서 위로받으며 즐거운 고삼이 되길 바래요. 뭐 이런 글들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. 그리고 영상 후반에는요, 이번에 고척돔 리사이틀에서 서울 모처에서 또 혼자 오신 그 선배님 한 분을 잠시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. 이분 원래 유종편티비가 모르던 분인데요. 이분 지하철역에서 누구와 오셨냐고 유종편티비가 좀 질문을 하니깐요, 늘 임영웅 씨 콘서트 혼자 다니신다고 하셔서 조금 놀랐는데요. 보통 중년층 이상의 그 남자 팬분들은 지인이나 가족분과 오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분 혼자 또 콘서트 보러 다니신다고 하셔서 조금 놀랐습니다. 뭐 다음 콘서트도 즐겁게 보시고 앞으로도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아침 기사 잠시 보고 오겠습니다. 그 오늘 소개해드린 이렇게 팬이 넓어진 임영웅 씨의 인기를 반영하듯 신년기획 임영웅, 향후 오 년 이상 독주, 거품 빠진 트로트 현주소, 이런 스타뉴스 기사 제목이 있는데요. 이 내용 좀 줄여서 짧게만 소개해드리면 그 미스터트롯 출신 여러 가수가 있지만 임영웅은 독보적이라는 평가가 나왔다고 합니다.
뭐 임영웅 씨의 스타성과 화제성을 뛰어넘는 가수는 향후 몇 년 후에도 또 나오지 않을 것이라는 반응이 주를 이뤘다고 하는데요. 뭐 연예 관계자 A씨는 적어도 그 아티스트의 큰 일탈이 없는 한 몇 년간은 임영웅 씨의 인기는 꾸준히 갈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. 최근 몇 년간 임영웅 씨는 그 성장 서사와 실력을 증명하며 그 중장년층의 탄탄한 지지를 받게 됐고, 그 임영웅 씨는 이미 온라인을 넘어서요, 지역사회 깊이 스며들어 그 중장년층의 취미생활로 자리 잡았다. 시골에서도 다른 가수는 몰라도 임영웅은 모두 알 정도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. 또 연예 관계자 B씨도요, 역시 그 임영웅 씨와 나란히 할 경쟁자가 없기도 했고 한 오 년 이상은 또 임영웅 씨가 계속 독주할 것이라고 본다. 뭐 연예계 관계자들이 대부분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임영웅 씨가 정통 트로트만 고집하지 않는 것처럼 젊은 세대들도 부담 없이 들을 수 있는 트로트들이 더욱 환영받을 수 있을 것 같다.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.
자, 오늘은 임영웅 씨를 아주 좋아하는 고삼 학생 팬의 이야기와 가족 중에 본인 취향에 제일 잘 맞는 가수라 마음 편히 혼자 임영웅 씨 콘서트를 보러 다니신다는 어느 남성 팬분의 이야기를 드렸습니다. 다른 팬분도 다 중요하지만 이런 분들이 임영웅 씨 팬의 또 주요 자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